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텔 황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경북 의성에 입지하고 있는 1대1 드라이빙 무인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물건의 타이틀은요, 1대1 드라이빙 무인텔. 네, 1대1 드라이빙 무인텔. 그리고요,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네, 이 두 가지를 보시고 여러분께서 브리핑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취득가격 이하, 네, 취득가격 이하, 네, 급매매, 네, 급매매, 네, 이 두 가지 타이틀을 가지고 본 물건에 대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잠깐 말씀드리고요. 네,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시면 취득가격 이하, 취득가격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요. 취득가격은요, 등기부상에 기재되어 있는 취득 당시 신고한 금액 있죠? 네, 그 금액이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취득 신고 가격. 네, 취득 신고 가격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물론 이제 취득 신고 가격은요, 취득 신고 가격과 무엇과 이제 좀 비교를 하셔야 되냐면, 실거래가, 이렇게 좀 보셔야 되는데요. 신고 가격은 등기부에 기재된 가격이고요. 실거래가는 실제 거래한 가격이죠. 예, 실제 거래한 가격입니다. 매매 가격이죠. 네. 만약에 취득 신고 가격이 등기부상에 20억에 기재가 되어 있어요. 20억에 기재해 있는데 실거래가를 18억에 매수인이 샀다는 거죠. 네, 그렇다면 이게 뭡니까? 이게 바로 실거래가는 18억에 샀는데 등기부에는 20억에 기재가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이제 업계약이죠. 네, 업계약. 네. 그러면 두 번째로 예를 들어서 등기부에 기재된 가격, 취득신고 가격은 25억에 모텔을 매수인이 모텔을 취득했어요. 25억에 취득을 했는데 실거래가는 28억을 주고 샀단 말이죠. 28억. 네. 그러면 실거래가가 더 높죠? 네. 그럼 이게 뭡니까? 예, 이거는 바로 이제 다운계약서죠. 다운계약서. 예, 다운계약서. 예, 다운계약서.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시면 취득 가격, 네, 취득 신고 가격, 실거래 가격, 네, 이렇게 조금 비교 분석을 좀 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이제 두 번째는요, 예, 취득 원가 이렇게 보셔야 돼요. 취득 원가. 취득 원가에 대한 개념은요, 네, 취득 신고 가격, 신고 가격. 취득 신고 가격은 네, 등기부에 기재된 가격이죠. 취득 신고 가격 플러스 취득세. 취득세 원칙적으로 매매 가격의 4.6%에 대한 세 부담이 발생이 되죠. 네, 그래서 취득 원가는 세금까지 포함된 금액을 우리가 취득 원가, 네, 우리가 이렇게 사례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용어의 정의 오늘 네 가지가 나왔네요. 취득 가격, 그렇죠? 네, 취득 신고 가격, 네, 그 다음에 실거래 가격, 네, 취득 원가, 네, 이렇게 네 가지를 여러분들 용어에 대한 비교에 대해서 차이에 대해서 꼭 기억하시고요. 브리핑을 받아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해당 모텔은 1대1 드라이빙 무인텔, 취득 가격 이하 급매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취득 가격 이하 급매매니까 이거는 등기부에 네, 기재된 실제 거래 가격보다 네, 싸게 모텔을 매매하겠다, 매도하겠다라고 소유자께서 급하게 내놓으신 물건이죠. 네. 경북 의성에 있고요. 물건 번호 118064번입니다. 네, 사용 승인일 2014년 11월 25일 날 본 물건이 사용 승인을 받으셨죠? 네, 얼마 안 됐네요. 2014년이니까는요. 층수는 1층부터 네, 2층까지 형성되어 있죠. 1층은 주차장, 그리고 주차장 내부에서 계단으로 올라가면 현관문이 있죠. 네, 현관문에서 이제 자판기가 있지 않습니까? 현금이든 카드든 네, 지급을 하면 이제 현관문이 열리는 네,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 네, 2층으로 가시면 이제 객실이고요. 대지 면적 300평이고요. 연면적 네, 198평입니다. 네, 매가 현재 소유자께서 네, 19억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취득 당시 가격은 얼마길래, 예, 얼마에 취득하셨길래 도대체 취득 가격 이하로 진행하느냐, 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소유자께서는요, 네, 2015년 9월 25일 날 얼마에 취득하셨냐면요, 20억 5천만 원에 네, 취득하셨습니다. 20억 5천만 원에 등기부에 20억 5천만 원이 기재되어 있고요. 현재 매가는 19억이니까 1억 5천만 원 더 싸게, 취득 가격보다 더 싸게 현재 진행하고 있는 거죠. 네, 소유권자께서는 현재 직영으로 운영 중이시고요. 최대 융자 14억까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실제 5억이면 본 모텔을 매수하실 수 있겠고요. 월 매출 2,500만 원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쭉 여기까지 브리핑을 받아보셨을 때 월 매출이 2,500이면 매출이 높은 매출입니까? 아니면 매출이 낮은 매출입니까? 네. 여러분께서 수익률을, 평균 수익률, 그렇죠? 네, 평균 수익률만 추구하고 계시는 그런 창업자이시라면 나는 초과 수익률도 필요 없다. 나는 일반적인 평균 수익률만 누리면 되겠다. 그러면 일반적인 평균 수익률을 누리기 위해서 과연 월 매출이 2,500만 원이 적정한 매출이냐 이거죠. 그렇죠? 예, 투자 대비. 그러면 월 매출이 2,500만 원이면 평균 수익률 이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하다. 그 매출이 일반적으로 낮게 나온다 이렇게 보셔야죠. 네. 여러분 급매매 물건 좋아하시죠? 네, 급매매 물건. 네. 급매매. 급매매 물건은 왜 급매매라고 할까요? 네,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취득 가격 이하로 현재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진행 중인 물건을 급매매 물건이라고 하죠. 아주 대표적인 개념이죠. 그렇죠? 그러면 취득 가격 이하로 매매가 진행되는 물건에 대한 급매매 물건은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상대적으로 월 매출이 높은 물건이 급매매 물건으로 나올까요? 아니면 월 매출이 평균 매출보다 낮게 나오는 게 급매매 물건으로 나올까요? 그렇죠? 네, 여러분께서는 급매매 물건은 일반적인 평균 수익률을 누릴 수 없는 매출이 낮은 물건이 급매매 물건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혹시나 이게 원칙입니다. 대원칙입니다. 네. 혹시나 여러분께서 광고를 통해서 온라인 광고나 어떠한 광고를 통해서 급매매 물건이다. 급매매 물건이 월 매출이 월 매출이 잘 나와요. 평균 수익률 이상으로 잘 나옵니다. 네, 그런데 급매매로 나왔단 말이죠. 네, 이거는 여러분 이런 물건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아주 희박한 물건입니다. 아주 희박한 물건이기 때문에 이러한 물건은 여러분들이 꼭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해당 물건에 대해서 면밀하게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꼭 분석을 해보시고요. 면밀하게 분석을 하시고 그 다음 매매 계약서에 대해서 체결을 하셔야죠. 그렇지 않고 매매 계약을 체결했다가는 이 매출에 대해서 소유자가 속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아니면 중개인이 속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런 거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예. 여러분이 사기를 왜 당하십니까? 예, 사기를 당하는 이유가 뭡니까? 사기를 당했다. 예. 누가 갑이 을에게 사기를 쳤어요. 예, 사기를 쳤습니다. 이게 사기를 당했죠? 예, 사기를 당했다. 을이 왜 사기를 당할까요? 을이요. 을이 사기를 당하는 이유는요, 딱 한 가지입니다. 예. 초과 수익률을 누리기 위해서 접근하다 보니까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네, 이러한 수요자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기꾼 공급자가 발생이 되는 거죠. 네, 초과 수익률 때문에 그렇습니다. 100원을 투자했을 때 내가 20원만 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사기를 당할 일이 없습니다. 100원을 투자했을 때 내가 60원씩 벌어야 되겠다. 네, 이렇게 초과 수익률. 네, 그러면 그만큼 리스크도 커지지 않겠습니까? 리스크가 커진다는 거는 사기를 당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네, 그래서 급매매 물건은 꼭 여러분께서 이렇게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급매매 물건이 원칙으로 오셔서요. 급매매 물건이 다 나쁜 걸까요? 네, 일단은 정확하게 브리핑을 받는 자체가 중요합니다. 급매매 물건? 그럼 먼저 누구를 생각해야 되겠죠? 모텔 황제를 먼저 여러분께서 떠올리셔야 됩니다. 예, 급매매 물건, 모텔 황제 이퀄 월 매출이 낮게 나오는 게 맞다. 원칙적으로 맞다. 예, 월 매출 낮게 나왔죠? 그러면 해결책을 찾으셔야 되겠죠. 월 매출을 높일 수 있는 해결책을 찾으셔야만이 여러분께서 평균 수익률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이론사항에 대해서 모텔 황제한테 브리핑을 받아보시고요. 네, 임장을 가보셔야 됩니다. 임장.
임장을 가셔서 현재 소유자께서 급하게 내놓을 만한 부득이한 사유가 있겠죠? 네, 그 사유가 있습니다. 그 부득이한 사유가 뭔지 꼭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설도 확인해 보시고, 아, 내가 이 시설로는 2,500만 원 이상 올리기가 어렵겠다 그러면 해당 물건이 좋은 물건이 아니겠죠? 여러분께서 보셨는데 이 시설로는 내가 열심히만 노력하면 3천만 원 정도는 매출이 가능하겠다. 현재 해당 모텔이요, 3천만 원 정도만 나오면 평균 수익률은 100% 누릴 수 있는 물건입니다. 3천만 원은 내가 올릴 수 있겠다. 네, 이렇게 평가가 되는 시설인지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직원 현황을 보셔야 됩니다. 직원 현황. 해당 소유자께서 이렇게 급하게 매매를 할 만한 부득이한 사유가 있다는 거는요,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예, 바로 이러한 이야기는 운영에 대해서 전혀 신경을 못 쓰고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운영에 대해서 신경을 못 쓰고 있는데 직원들이 똘방똘방하게 이거는 내가 책임져야 될 모텔이니까 열심히 해야지, 우리 사장님께서 저렇게 힘들어 하시니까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매출을 올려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직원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직원들의 근무 자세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직원들의 현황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직원들이 너무 <clears throat> 타성에 젖어서 운영을 제대로 못하고 있구나, 청소를 제대로 못하고 있구나라고 판단이 된다면, 내가 직원을 고용 승계를 받지 않고 내가 처음에는 매출이 2,500밖에 안 나오니까 오토로 하지 않고 내가 직접 청소도 하고 카운터 업무도 봐가면서 직원을 내가 직접 이끌면서 운영을 하면은 매출을 3천만 원까지는 내가 올릴 자신이 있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좋은 물건이죠. 왜? 모든 요건이 부합하니까는 지금 매출이 걸린다는 거죠. 매출이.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 임장을 가셔서 이런 거를 확인하셔서요, 여러분 스스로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객관적인 판단은 모텔 황제가 지금 여러분께 브리핑 드리고 있어요. 주관적인 판단을 통해서 결론을 내리셔가지고 매매 계약을 체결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 취득 가격 이하로 현재 나온 물건이니까 그렇게 여러분께서 두드려 보시고 브리핑을 정확히 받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주관적으로 임장을 통해서 결론을 창출해야 된다는 거죠. 객실 16개 충분합니다. 16개면 매출 3천만 원은 기본으로 올릴 수 있는 객실수예요. 네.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고요. 공시지가 한 평당 44만 298원에 해당되는 1대1 드라이빙 무인텔이고요. 한 걸음 더 들어가 볼까요? 공기열 보일러라고 있는데요. 네, 공기열 보일러를 소유자가 교체를 하셨어요. 공기열 보일러. 공기열 보일러. 공기열 보일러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네, 공기열 보일러. 예전에는요, 국가에서 지자체나 정부에서 심야전기 보일러를 <clears throat> 많이 이제 권유를 했는데요. 이름이 이제 국가에서 이제 보조금이 나왔죠. 네, 보조금. 지금은 어떻습니까? 심야 전기 보일러에서 공기열 보일러로 이렇게 교체를 하시면은요, 신규로 이렇게 교체를 하시면 일정한 요건이 충족이 되면 보조금을 드립니다. 보조금을. 왜 그럽니까? 네, 갈수록 우리가 환경에 대해서 예민하죠. 이게 환경에 적합한 보일러다라고 해서 공기열 보일러를 많이 적극적으로 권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소유자께서는요, 공기열 보일러를 교체하는 데 있어서 6천만 원을 이렇게 투자하셨거든요. 6천만 원 투자. 보일러는 수명이 어떻습니까? 네, 보일러는요, 여러분께서 관리만 잘 하시면 한 15년 정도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5년 정도. 여기에 연관되어 있는 온수 탱크 있죠? 온수 탱크 보셨습니까? 네. 여러분께서 임장을 가보시면은요, 옥상이나 지하에 온수를 보관해 놓는 이런 온수통이 있어요. 네, 이렇게 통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통이 있는데, 이 통이 원통입니다. 원통. 여기를 용접하게 되면은요, 이런 데를 용접하게 되면은 그 뭐라고 할까요? 물의 수압이랄까요? 이 수압 때문에 이 용접이 이게 터집니다. 이게 터져요. 그래서 원통을 그대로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거거든요. 이게 이제 수명이 온수 탱크 같은 경우는 한 10년에서 한 15년 정도 되는데요. 만약에 여기가 이제 파손이 됐다. 그러면 이게 용접으로서 붙지가 않아요. 수압 때문에. 그래서 이게 통을 전체로 갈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공기열 보일러 같은 경우 소유자께서 6천만 원을 투자했다는 거는 뭡니까? 계획을 어떻게 세웠다는 거죠? 네, 장기적인 계획을 세웠다는 거죠. 장기적인. 모텔을 오랫동안 오랫동안 보유하면서 보유 기간 동안 수익을 창출해야 되겠다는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모텔을 매수했는데 어떻습니까? 부득이한 사유로 인해서 현재 급하게 내놨다. 이렇게 이론상으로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옥상에 보시면은요. 네, 옥상. 네, 옥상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공구상에는 이제 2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3층을 이야기하는 거죠. 옥상에 보시면 펜션형. 지역적인 특색에 의해서 펜션형 객실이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인근에 보시면 지역적인 분석을 봤을 때 인근 모텔이 해당 모텔까지 포함해서 총 3개가 이렇게 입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모텔 밀집 지역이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겠죠? 네, 모텔 분산 지역이다. 네, 3개니까 이렇게 여러분께서 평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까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자 지급액, 이자 지급액. 여러분께서 모텔을 매매 계약을 체결하시게 되면 최대 융자 14억 받으시죠? 네, 14억. 이자율은요 5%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조금 높게 형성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계획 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담보 비율이 좀 낮겠죠? 네. 14억 곱하기 5%면은요, 매년 7천만 원에 대한 이자가 발생이 되고요. 한 달에 얼마씩 부담이 되냐라고 보시니까 583만 원에 대해서 이자 부담금이 발생이 되고요. 기대 수익률까지 살펴볼까요? 네, 기대 수익률. 네. 초기 투자 자본 얼마 투자하시죠? 네, 5억 투자하시죠? 네, 5억 투자하시고요. 매출이 현재 2,500만 원 기준으로 봤을 때 1,200만 원에 대한 순수익이 발생되고요. 12개월 곱하기 100분 이렇게 했을 때 기대 수익률이요 28.8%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모텔 황제님, 월 매출이 2,500인데요. 평균 이하의 수익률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기대 수익률을 보시니까 28.8%면은 높은 수익률일까요? 높은 수익률이 아닙니까? 이렇게 또 의문을 가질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높은 수익률입니다. 매출에 비해서 높은 수익률인데요. 왜 높냐고 여러분 보셔야 되겠죠. 왜 높습니까? 매출이 2,500이면은 오토로 운영할 수가 없겠죠. 네. 그러면 청소 직원 2명 고용하시고요. 네, 카운터는 어떻습니까? 네, 부부가 보셔야 됩니다. 부부가 참여해서 운영하셔야 됩니다. 참여해서 운영.
운영하셔야 돼요. 예, 그러면 28.8%는요. 여기 이제 포함된 게 뭡니까? 예, 창업자의 인건비까지 포함된 거죠. 네, 인건비까지 포함됐기 때문에 28.8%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매출이 만약에 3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3천만 원이 나왔으면, 네, 부부 중에 한 분만, 예, 모텔 운영에 참여하시고요. 카운터 직원을 한 명 더 고용하셔도 수익이 이만큼 나오겠죠? 네, 그러면 운영하기가 상당히 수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모텔 황제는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 아니 모텔 황제가 해당 모텔에 대해서 운영을 합니다. 예. 우리 마누라랑 처음에 운영을 해요. 그럼 청소 직원 2명 고용해서, 예, 청소하면서 와이프한테 청소까지 시킵니다. 같이. 예. 3명이 살아. 예, 때로는, 예, 와이프가 카운트를 보라고 하고요. 제가 직접 청소를 하겠습니다. 몇 개월 동안? 6개월 동안. 예, 자리를 잡아야 되겠죠? 네. 그래서 6개월 동안 적극적으로, 내 시간은 없습니다. 내 시간을 다 모텔 운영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와이프하고 같이 청소를 하면서 카운트도 보면서 이 청소 직원의, 예, 어떤 심리적인 부분도 안정을 좀 시켜드리고요. 매출이 조금 더 올라오면 월급도 한 10만원씩 더 올려주고요. 이렇게 해서 매출이 한 3천만 원 정도, 네, 이렇게 상승을 하면은 카운터 직원 한 명 더 고용하고요. 이제 와이프하고 나하고 12시간만 이제 근무하면 되겠죠? 같이 12시간은 직원이 이제 근무를 하니까. 그러면 12시간을 와이프하고 나하고 6시간씩, 6시간씩만, 네, 카운터 업무만 봐주면 되겠죠? 네, 그렇지만 한 6개월 정도는, 예, 열심히 운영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부부가 참여해서, 네, 그렇게 하셔야만이 28.8%의 기본적인 수익률을 여러분께서 누릴 수 있겠습니다. 경북 의성에 입지하고 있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텔 황제였습니다.